맞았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고 이게 맞을까? 아, 이게 틀릴까? 고민하면서 수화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버벅거려도 돼. 공부할 때는. 왜? 현장이 아니고 시험이 아니니까. 하지만 시험장에 서는 순간, 그리고 내가 수화 통역을 하는 순간 내 수화는 무조건 맞아. 이렇게 생각을 갖고 수화를 해야 돼요. 어, 내 수화는 무조건 맞아. 나 여기서 틀린 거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수화가 들어가야지. 어? 내가 틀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수화를 하면 안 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틀, 내가 수화를 그렇게 썼을 때 그것을 평가하는 사람이 맞게 평가할 수도 있고 틀리게 평가할 수도 있어. 하지만 일단 맞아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수화를 하는 거야. 어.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할게요. 두 번째 거. 자, 시작. 아이고, 시작.
이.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걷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다시. 길을 아는 것과 길을 아는 것. 것. 아는 것. 지시 쓰셔도 돼요. 지시. 음. 자, 보세요. 길을 아는 것. 그럼 길이라는 거에다 지금 지시를 쓰셨죠? 그 맞아 틀려요? 그렇지. 길을 아는 거. 이거죠, 이거, 이거. 어, 길을 아는 것과, 그죠? <laughs> 길을 걷는 것은 어떻다? 다르다. 음. 아니면 다르다. 어, 다르다, 엄연히. 음. 이렇게 쓸 수 있죠. 어, 다른다, 어떻게 달라? 확실히 다르다. 보세요. 길을, 길을, 그러니까 내가 먼저 수화를 할 때 오른쪽으로 뭐 할지 왼쪽으로 뭐 할지를 머리 머릿속에 살짝 구상을 해놔야 돼. 그래서 길을 아는 것을 내가 오른손으로 썼어. 그러면은 그 다음 수화를 내가 왼손으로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길을 아는 것, 오른손으로 썼네? 그럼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움직이는 거 이쪽 가요. 길을 걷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어, 다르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음, 이해되세요? 길을 아는 것 이러시면 안 돼요. 어, 것을 지시대명사를 어디다 쓸 건지 어, 그렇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다음 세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삼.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라도 행동이 뒤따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laughs> 아무리 이렇게 다시 또 막 이게 나와. 아무리, 아무리. <laughs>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 뭐예요? 아무리 진짜 좋은, 진짜 정말 좋은, 정말 좋은 계획이라도 그렇잖아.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란 건 뭐예요? 진짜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쵸? 보세요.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이 말이 뭐예요? 아무리 먹어. 그럼 뭘 먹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그쵸? 아무리 먹어도 많이 먹어도가 되잖아요. 그쵸? 어, 그 빨리 단어를 의미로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의미로. 어, 아무리 좋은 계획. 음. 있어! 이렇게 들어가야죠. 어, 좋은 계획 있어. 어, 좋은 계획. 이게 계획, 이게, 이게 있는 거니까 좋은 계획이 있어. 하지만 행동 없어. 어, 이렇게 들어가야죠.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예, 이건 뭐예요? 반어적인 표현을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 행동이 없어? 그럼 에이, 헛것이라는 거죠. 다 필요 없어. 어, 의미 없어. 이렇게 수화를 하죠. 어? 이 봐! 이 말은 뭐야? <laughs> 남북 나누는 거야 지금? 어? 고민 반이 사라진다고. 그대로 쓰면 돼. <laughs> 왜 고민을 하고 그래. <laughs> 어? 다시 경순쌤 해봐. 경순쌤. 경순쌤 다 경순쌤 보세요. 시작.
사. 먼저 사과할 수 있고 먼저 용서할 수 있다면 고민의 반은 사라진다.
용서 수어를 몰라. 어떻게 하면 좋아? 어? 자, 민선쌤, 민선쌤 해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시 입고 세상에. 저 아리따운 몸매를 드러내고. <laughs> 자, 민선쌤 수어 다시 해봐. 사 번. 사 번 시작. 음.
사. 먼저 사과할 수 있고 먼저 용서할 수 있다면 고민의 반은 사라진다.
음, 네. 잘하셨어요. 용서라는 수어는 이거예요. 이거. 아니, 아니. 이 수갑을 찾잖아. 수갑을 옆으로 그냥 풀면 돼.
어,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손바닥이 바깥으로 해서 이렇게 올리면 해방됐다. 어, 해방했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이거는 광복에서의 해방의 의미로도 쓰기는 하거든요. 팔일오 뭐 광복 이렇게 쓰기는 하는데 뭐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수화는 아니에요. 광복이라는 수화에는 쓰지 않아요, 잘. 근데 어찌됐든 용서는 이거예요. 그냥 푸는 거야, 푸는 거. 어, 푸는 거. 음. 그래서 먼저 사과, 먼저 사과. 음, 먼저 사과. 이때 먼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때 수화는 나 먼저, 나 먼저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되게 의미가가 생겨요. 그래서 나 먼저 미안, 또 나 먼저 용서, 어, 나 먼저 용서를 주는 거죠. 줘도 상관없어요. 용서. 음, 나 먼저 용서. 그러면 고민의 반은 사라져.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반 준다. 이렇게 하지 마. 반 줄어. 그냥 사라진다 표현 써주셔도 돼요. 어, 사라진다 써주셔도 돼요. 자, 오 번, 오 번 볼게요. 다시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 번.
오. 오. 우리는 이미 충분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노력의 양이 아닌 노력의 방향이다.
음. 네. 은채 고민이 많아. 어, 은채 고민이 많아 지금. <laughs> 자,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오. 우리는 이미 충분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노력의 양이 아닌 노력의 방향이다.
음. 자, 여러분 중요하다 써 한번 해볼래요? 중요하다. 음.